예, 안녕하세요. 원투콜티비 주인장입니다. 오늘 오전에는 어, 간단한 일을, 책상 하나 배송하는 일을 했고요. 어, 사무실 와서 한 달에 한 번 있는 그 네이버 블로그에 대한 그 노출 그 순위와 그 빈도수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할 예정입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네이버를 통해서 제, 저의 그 블로그가 잘 노출이 되고 있는지, 어, 그리고 순위가 몇 순위 정도로 등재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 유지 보완을 좀 하고 있어요. 어, 부족한 부분은 좀 채우고 잘된 부분은 조금 더 집중해서 그렇게 하는 방법으로 어, 제 블로그 페이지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원투콜이라는 제 개인 블로그가 있죠. 이렇게 해서 이 블로그는 제가 삼 년 정도부터 어, 매일 매일매일 일이 있을 때마다 사무실 와서 작업을 한 그 결과물이에요. 저는 뭐 특별히 돈을 주고서 광고하는 건 없고요. 어, 이렇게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음, 그 블로그 페이지에 노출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일 차적으로 제가 전략적으로 밀고 있는 검색어 중에 하나가 이제 대전 원룸이사, 두 번째 대전 용달 또는 대전 용달이사, 그리고 대전 소형이사, 이렇게 전략적으로 지금 세 단어를 검색어 노출에 최적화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 안에 또 세부 내용이 있죠. 고객님들은 대전 원룸이사를 검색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대전 원룸이사 비용을 쳐서 또 검색어에다가 대전 원룸이사 비용, 대전이사 후기, 뭐 이렇게 대전 용달이사 업체, 대전 소형이사 리뷰, 뭐 다양한 방식으로 어, 네이버를 통해서 검색을 하고 계십니다. 예, 거기에 제가 관리하고 있는 블로그가 얼마나 잘 노출이 되어 있고, 블로그 페이지가 몇 페이지에 등재가 되어 있으며 몇 번째 순위로, 노출 순위는 몇 순위로 노출이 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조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전 원룸이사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페이지는 이렇게 이게 첫 페이지 보이는 화면이고요. 네이버에서 대전 원룸이사 검색어를 치면은 여기에 파워링크, 여기는 이제 좀 매우 비싼 클릭당 한번 클릭할 때마다 얼마씩 빠져나가는 그런 차감 방식의 광고 형태입니다. 여기는 비싸서 저는 못 들어가요. 예, 돈이 없어요. 그 다음에 조금 저렴한 것이 이렇게 비즈 사이트라고, 이것도 광고죠. 예, 비즈 사이트. 그리고 네이버 플레이스가 나오고요. 그 밑에 아마 블로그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 view 블로그. 자, 대전 원룸이사로 검색어를 쳤을 때 어, 제 블로그가 첫 페이지, 이 네이버 화면에 첫 페이지에 나오는지 우선 살펴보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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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첫 페이지에 떠 있네요. 아주 좋습니다. 스타트 좋아요. 오늘 스타트. 예, 오늘 스타트 좋고요. 여기서 첫 페이지에 한 번, 두 번, 셋, 넷, 다섯 번째에 들어가 있죠. 블로그 대전 원룸이사 블로그 페이지는 첫 페이지 노출 순위는 오 순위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예, 어떤 페이지가 오 순위로 노출이 되는지 볼까요? 아, 육 일 전에 제가 작성했던 블로그 페이지입니다. 어, 대흥동에서 유천동으로 가는 이런 블로그 페이지가 대전 원룸이사를 치면은 첫 페이지 다섯 번째로 등재가 되어 있네요. 아, 이거는 어떤 영상, 아, 원투콜 모델이십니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원투콜 모자를 이쁘게 써주시네요. 예, 사실은 저는 이분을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laughs> 가상의 그러한 광고분이십니다. 광고 모델이시고요. 이분, 아, 기억납니다. 옷이 겁나게 많았어요. 겁나게. 예, 예, 예. 옷이 겁나게 많았습니다. 우리 이사 박스 중에 중박스라고 있어요. 중박스. 중박스로 열 개가 나왔습니다. 옷이. 이거 다 옷이고, 이 반대편에도 이거 이상으로 옷이 엄청나게 많으신, 어, 패션에 관심이 많으신 고객님이세요. 예, 아주 이사 잘 마친 기억이 납니다. 예. 자, 두 번째 검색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대전 원룸이사 비용, 대전 원룸이사 비용으로 한번 제가 노출되어 있는지 대전 원룸이사 비용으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예. 통합, 통합은 전체적으로 다 나오는 거고요. view는 블로그만 전문적으로 나오는 거고, 이미지, 지식인, 동영상 이런 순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나요? 음, 일단 대전 원룸 비, 이사 비용으로 첫 페이지에 이렇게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사진은 엄지손가락, 엄지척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엄지척. 여기 보이시죠? 엄지척. 중리동에서 신탄진으로 가는 거 작년 구월 이십이일 날 포스팅한 게 나왔네요. 어, 오래된 게 지금 노출이 됐습니다. 참 네이버 에이아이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왜, 왜 장, 오, 최신 게 안 나오고 이상하게 작년 게 떠 있네요. 어, 다른, 다른 블로그 봐볼까요? 여기는 어제, 그 다음에 여기는 일월 이십삼일, 일월 이십오일. 근데 제게 구월 이십이일께 작년 그게 또 있어요. 참 신기하죠. 여기 밑에 부분은 십일월 이십칠일. 제게 제일 오래된 건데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네요. 신기하네. 어떤 시스템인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첫 페이지 대전 원룸이사 비용 블로그 첫 페이지의 순위는 사 순위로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노출 순위보다는 이 블로그 페이지에 몇 페이지가 돼, 몇 페이지에 내 화면이 나오냐가 중요해요. 저도 예를 들어서 뭐 대전에, 대전에 맛집을 치잖아. 예를 들어서 뭐 대전 둔산동 맛집. 그럼 첫 페이지는 당연히 보죠. 하나하나 꼼꼼하게 읽어보고, 그리고 나서 두 페이지까지는 아마 넘어갈 거예요. 보통 분들도. 근데 세 페이지 이상 거의 안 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 페이지 수가 중요한 거죠. 몇 페이지 노출이 되느냐. 지금 스타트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대전 이사 후기. 요즘 후기, 리뷰 뭐 이렇게 많이 치죠. 대전 이사 후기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대전 이사 후기. 대전 이사 후기. 음, 로젠이 두 개 떠 있고 파워링크로. 그 다음에 yes. 자, 대전 이사 후기 view 바로 나오네요. 다른 거 안 나오고. 오, 세 번째 나왔습니다. 세 번째 아주 좋아요. 그 정도 오 일 전, 이건 가장 최신 거네요. 거의 오 일 전. 오 일 전이, 오 일 전 포스팅한 내용이, 어, 대전 이사 후기에, 대전 이사 후기에 첫 페이지 넘버 쓰리 안에 들었죠? 볼까요? 넘버 쓰리인가? 하나, 둘, 아, 맞습니다. 넘버 쓰리. 내용은, 어, 이게 아니고, 요거죠. 요거. 예. 아, 요거 아세요, 고객님? 아, 그 야나두라고 아시죠? <laughs> 영어학원. 거기서 제가 좀 벤치마킹 했습니다. 야, 너도 <laughs> 원투콜 만날 수 있어. <laughs> 좋은 건 이렇게 따다 붙여도 돼요. 괜찮습니다. 아, 이거는 뭐 제가 만든 거고요. 화면 비디오 몬스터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만든 화면이에요. 비디오 몬스터. 이런 식으로 영상을 블로그에 넣으면은 아무래도 블로그 품질이 좀 좋아진다고 전문가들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영상도 가급적 집어넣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고객님 남자 두 분이서 많이 도와주셨어요. 이날 아주 아주 고생 많이, 많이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까지 스코어 일 순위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대전 이사 후기라고 제가 검색을 해봤잖아요. 이제 대전 원룸 이사 후기, 좀 더 세밀, 세, 세밀하게 대전 원룸 이사 후기를 한번 쳐볼게요. 대전 이사 후기가 아니라 대전 원룸 이사 후기, 이사 후기, 대전 원룸 이사 후기. 예, 예, 예. 두 번째 노출됐습니다. 첫 페이지 두 번째, 네이버 첫 페이지 두 번째 노출이 되어 있고요. 이미지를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어, 이미지는 뭐 다른 업체가 좀 많이 있고요. 저는 중간에 뜨문뜨문 있네요. 아, 이미지는 약합니다. 동영상, 동영상도 여기 들어가 있죠. 예, 뭐 동영상까지 검색하시는 분이 많이 있지는 않을 거예요. 예. 대전 원룸 이사 후기는 첫 페이지에 두 번째 줄에 랭킹이 되어 있습니다. 첫 페이지. 자, 이런 걸 보, 보면요. 이 대전 원룸 이사, 대전 원룸, 대전 원룸, 대전 원룸이 다 들어가 있죠. 웬만한 게. 대전 원룸 쪽에서는 제가 아주 강세를 이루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 매우 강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후기가 있으니까 리뷰. 요즘에 리뷰라는 말도 잘 쓰죠. 후기가 아니라 리뷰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아, 첫 번째. 아, 통합으로 가볼까요? 어? 대전 원룸 이사 리뷰는 파워링크가 안 들어가 있네요. 바로 그냥, 어, 블로그 페이지로 보여주시네요. 예, 그렇구나. 여기에 첫 번째로 리뷰가 되어 있는 일월 십사일, 일월 십사일 포스팅한 내용이 대전 원룸이사 리뷰에 일 번, 일 번. 야, 공동 일 등 차지했네요. 공동금메달이에요. 대전 원룸이사 리뷰 공동금메달. 이렇게 해서 제가 대전 원룸이사 리뷰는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예, 일 등을 차지했고요. 어, 이거 제가 만든 말인데요. 참, 제가 만든 문장인데, 음, 생각보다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원투콜은 이사를 팔지 않습니다. 당신의 스토리를 팝니다. 아, 저는 막 제가 이거 만들어 놓고 혼자 감탄해요. 아, 이렇게요. 예. <laughs> 자, 이번에는 대전 용달 키워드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대전 용달. 어, 대전 용달도 많이 검색을 하시는 편인데 고객님들이, 어, 용달은 제가 좀 약해요. 음, 이상하게 제가 좀 약합니다. 대전 용달 키워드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자, 여기서부터 이제 블로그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대전 용달의 첫 네이버 첫 화면입니다. 네이버 첫 화면이고요. 여기서부터 블로그 페이지가 나오는데, 어, 제가 안 나타나죠.
당근이 아빠요.
예, 용달은 제가 약하다 그랬어요. 희한합니다. 아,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가서 두 번째 페이지에 여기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 하나 또 들어가 있네요. 아, 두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에 걸쳐서 제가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는 아니고요. 두 번째 페이지에 노출되어 있고 노출 순위를 한번 볼게요. 노출 순위. 한놈, 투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칠면조, 팔보채, 구구단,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열세 번째, 열다섯 번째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열세 번째, 열다섯 번째. 약하죠? 열세 번째 하고 열다섯, 열세 번째, 열다섯 번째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요번에는 대전 용달 이사 리뷰, 리뷰로 검색을 해볼게요. 좀 길죠? 대전 용달 이사 리뷰. 이렇게 검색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예, 간단하게 검, 대전 용달 이사 업체, 뭐 대전 용달 이사 비용도 있을 거고요. 대전 용, 대전 용달 이사 리뷰에 바로 리뷰라고 치면은 파워링크 안 나타나네요. 통합으로 쳐도. 아, 나타나는군요. 예. place부터 나타나는, place부터. 어, 블로그 페이지 나옵니다. 첫 번째 들어갔어요. 첫 번째. 작년 십이월 삼일날 포스팅한 내용이네요. 아, 요게 또 희한하네요. 대전 용달이사 리뷰를 치니까는 최신게 안 나타나고 작년, 요, 요 작년 십이월 삼일께 포스팅이 나타납니다. 네이버 그 에이아이 인공지능의 알고리즘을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예, 저 같은 경우 가장 제가 생각할 때는, 음, 최신 자료들이 노출이 되는데, 노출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작년 십이월 삼일날 자료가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어쨌거나 첫 화면에 이렇게 대전 용달 이사 리뷰를 치면 첫 화면에 메인 페이지 일 번에 노출이 되어 있어서 아무튼 컴퓨터한테, 네이버 인공지능한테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페이지에 일 순위. 대전 용달이사 리뷰를 쳤으니까 후기로 한번 바꿔볼게요. 후기. 뒷문장을 리뷰가 아니라 후기. 후기에도 나오나? 후기. 후기. 통합으로 갔을 때 파워링크 하나만 나오고요. 어, 여기는 일 순위가 안 되어 있네요. 후기는 리뷰랑 후기랑 또 틀린가 봐요. 어떤 기준일까? 우리가 알기로는 리뷰나 후기랑 똑같은데 여기에 아, 나타났네요. 좀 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무튼 뭐 첫 페이지인가요? 첫 페이지가 아니죠? 첫 페이지는 아니네요. 두 번째 페이지에 나타났네요. 여기 두 번째 페이지에 두 번째 페이지에 순위는 칠 순위로 나타났습니다. 칠 순위. 아, 이거는 십이월 이십오일 날, 아, 크리스마스 시즌이네요. 크리스마스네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때 제가 작업을 한 사무실 근처였어요. 예. 바로 전날에 전화 오셔갖고, 아, 저는 이렇게 크리스마스 때 산타 모자를 쓰고서 작업을 합니다. 고객님이 한번 웃으시면 좋아요. 예, 웃으시면은 한번 좋습니다. 아, 요거, 요 문구, 요 문구 아주 제가 아주 좋아하는 문구입니다. 첫사랑 그 설레임, 당신 생의 첫이사. 아, 좋습니다. 당신 생의 첫이사. 아, 너무 이쁘지 않나요? 글자가. 당신 생의 첫이사 원투콜 찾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고, 고객님께서는 당근마켓을 통해서 문의하신 고객님이세요. 예, 제 블로그를 보고 오신 게 아니라 당근마켓에 제 페이지를 보시고서 연락이 오셔갖고 이렇게 제가 원투콜이 이사를 진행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보드판은 당근마켓 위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예, 당근마켓은 따뜻해요. 그리고 같이 인증샷 찰칵 밑에, 아, 요것도 좋죠. 요것도 당신의 추억까지 이사합니다. 당신의 추억까지 누가요? 원투콜이 이사를 해드립니다. 예. 자, 이번에 원투콜이 대전 원룸이사 키워드로 검색을 해봤고요. 용달, 대전 용달로 키워드로 검색을 해봤고요. 자, 요번에는 원투콜이 제일 전략적으로 초창기부터 밀고 있는 그 검색이죠. 어, 대전 소형이사, 대전 소형이사 후기, 대전 소형이사 리뷰, 대전 소형이사 업체, 대전 소형이사 비용. 저는 원룸이사보다 소형이사라는 말이 더 개인적으로 정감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좀 전략적으로 제가 밀고 있습니다. 예, 첫 삼 년 전부터. 그럼 가장 기본적인 대전 소형이사를 먼저 한번 쳐볼게요. 대전 소형이사, 대전 소형이사 통합. 예, 역시나 돈 주고서 하는 업체한테는 이길 수가 없죠. 예. 아, view 일 번. 아, 트리플 크라운입니다. 트리플 크라운. 대전 소형이사 치니까는 일 번, 이 번, 삼 번 첫 페이지에 전부 다 원투콜이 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작성한, 직접 작성한 블로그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지인의 도움으로 이렇게 포스팅이 되어 있는 페이지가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야, 좋습니다. 아우, 좋아요, 좋아요. 첫 페이지 일 번부터 삼 순위까지 싹쓸이. 요거는 싹쓸이, 아니, 안 쳐야지. 싹쓸이. 자, 그러면은 그 다음 검색어 대전 소형이사 후기, 대전 소형이사 후기, 후기도 많이 요즘 검색을 하시죠. 후기. 여기는 어떤 페이지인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좀 희한해요. 후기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이관왕, 이관왕, 이관왕. 일 번부터 똑같습니다. 첫 페이지 노출되어 있고 일 번부터 삼 순위까지 대전 소형이사 후기도 원투콜이 꽉 잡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이버. 자, 그 다음에 리뷰. 후기 대신 리뷰를 한번 써볼게요. 리뷰. 리뷰. 이것도 뭔지 모르겠어요. 리뷰는, 어, 그래도 일 순위에 당당히 원투콜이 들어갔습니다. 일 페이지에 일 번으로 등재가 되어 있네요. 어, 이건 어떤 내용인가요? 일월 십사일, 일월 십사일 날 포스팅한 내용입니다. 일월 십사일 날. 예. 음, 여기구는. 아, 애기 변기 너무 웃기죠? 아기 변기. <laughs> 아기 신발. 아가들은 참 예쁘고 아기들 용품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주방 살림 포장하는 모습. 예. 어휴, 아주 느낌 좋습니다. 대전 소형이사 전부 다 일 순위예요. 이제 대전 소형이사 리뷰가 아니라 소형이사 업체로 한번 찾아볼게요. 업체. 대전 소형이사 업체. 어디 업체가 있을까요? 파워링크 돈 주고 하는데 업체 두 번째에 들어가 있네요. 업체는 좀 어려운 말은 안 들어가 있네요. 제가 두 번째, 그래도 나름 첫 페이지에 두 번째 성공이죠. 이 정도면. 어, 다음 페이지도 있나? 볼까요? 두 번째. 어, 두 번째 페이지에, 오, 그럼 첫 페이지, 첫 번째 페이지에 이 순위로 들어가 있고요. 첫 번째 페이지에 이 순위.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순위로 들어가 있네요. 예, 대전 소형이사 업체로 검색을 하니까는 이렇게 해서 어, 일, 일 번, 이 번 금메달, 은메달 다 땄어요. 그래도 어, 괜찮습니다. 이제 업체가 아니라 비용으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비용. 대전 소형이사 비용 통합을 볼게요. 그 다음에 바로 view, view가 나오네요. 파워링크 다음에 바로 view가 나와요. 일 순위, 일 순위. 아, 첫 페이지 맨 마지막에 또 있네요. 일 순위하고 여기 맨 마지막에 또 턱걸이 했네요. 어, 일 순위하고 칠 순위. 어, 좋습니다. 첫 페이지 일 순위하고 칠 순위. 야, 이렇게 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요. 대전 원룸이사 키워드, 대전 용달이사 키워드, 대전 소형이사 키워드에 거의 구십 퍼센트는 일 순위로 들어가 있고요.
한 팔십 퍼센트 일 순위에 들어가 있고, 블로그 페이지에 일 페이지 노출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페이지, 삼 페이지도 있고, 거의 뭐 이 정도면 서-, 성공입니다. 그리고 제가 전략적으로 밀고 있는 원룸이사, 대전 소형이사 일 순위 거의 대부분 석권했어요. 아, 좋습니다. 이거를 보면요, 제가 그 대전 용달이사라는 키워드, 대전 용달이라는 키워드가 상당히 약한 걸 볼 수 있어요. 뭐 두 페이지, 첫 페이지, 세 페이지 안에는 다 들어갔는데 그래도 제 기준에는 좀 많이 미흡합니다. 그래서 다음번 포스팅 할 때는 요 검색 키워드를 좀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제 블로그를 개인적으로 분석을 하는 거예요. 저 뭐 어디서 배운 적도 없고 뭐 강의를 들은 적도 없는데 제 나름대로 파악을 하고 이렇게 수정 보완 사항을 생각을 해서 다음번 블로그 작성할 때는 어떤 식으로 좀 더 발전이 될 수 있을지, 어떤 식으로 노출이 될 수 있을지 그걸 꾸준하게 연구를 합니다. 예, 오늘이 그날이에요. 예, 이날, 어, 오늘 대전 소형이사 비용, 비용으로 검색을 해서 이렇게 썼네요. 제가 대전 소형이사 타이틀 대전 소형이사 비용 궁금하면 원투콜로 콜해. 아, 이렇게 해서 이게 좀 노출이 된 것 같아요. 예. 여성 안심, 여성들 안심하세요. 백 퍼센트 안전합니다. 어, 요게 이렇게 노출이 됐습니다. 아, 참. 이 블로그라는 게요, 지금 돈을 안 들이고서 광고할 수 있는 최적의 수단 중에 하나가 이 블로그라는 매체예요. 그래서 저는 삼 년 전부터 이 블로그의 효과를, 어, 조금 믿었고요. 많은 검색을 통해서 이 블로그는 절대, 어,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삼 년 전부터 거의 매일매일 하루에 아무리 못해도 이틀에 한, 하나의 포스팅을 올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고요. 블로그의 품질이, 어, 그래도 요 데이터를 보면은 좀 탄탄하다라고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대전 소형이사 전략적으로 가장 밀고 있는 대전 소형이사의 이미지를 보면요, 전부 다 제 거임을 원투콜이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예, 네이버 에이아이 감사합니다. 동영상을 한번 볼까요? 동영상도 이렇게 첫 페이지에, 첫 화면에 원투콜이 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아무튼 뭐, 음, 네이버뿐만 아니라 유튜브, 뭐 인스타그램, 어, 페이스북, 요즘 현존 에스엔에스에 다 원투콜이 들어가서, 어, 열심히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작업 그 리뷰를 올리고 있는데요. 어, 이 블로그 페이지 같은 경우는 중단하면은 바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정말로 내 삶의 일부분이다. 나는 아침밥 먹고 점심밥 먹고 저녁밥 먹고 하듯이 이 블로그 페이지를 그렇게 관리하지 않으면은 이 네이버라는 애가 저를 멀리 할 것 같아요. 멀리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노력을 더 꾸준하게 지금처럼 계속 노력을 해야지만 소기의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블로그 페이지를 제가 한번 분석해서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관리 잘 하시고요. 어, 좋은 그 영업의 결과를 만들어내세요. 감사합니다.